We've arrived. Check the equipment and get set up before investigating.
일단은 좀
Got the intel. Looks like this is going to be a tough one. We've had reports of violence, but it looks like they left in a hurry.
이거 수첩 챙겨가지고 일단 놓자. 그리고 개수기 챙기고, 일단 이 정도 하고 가보자.
어.
그냥 바로 가버려 그냥.
얘 사진은 어떻게 찍지?
사진 찍을 수 있는 건 잘 모르겠는데.
비디오 카메라 이걸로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 그리고 여기 수첩을 여기 방 중앙에다가 탁 놔둬.
잠깐만.
그리고 그 물어보는 거 있잖아. 그 물어보는 거는 불 끄고 해야 되는 것 같아.
어. 아,
그리고 일단 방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가이거 계수기 빛나는 거 한번 찾아볼게. 나는.
그럼 물건을 찾아야 될 듯 아마.
그 물건. 여긴가? 어? 나 가위 먹었어. 가위를 왜 먹었지?
가위?
가위 왜 먹었지?
뭔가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뭐 딱히 뭔가 울리는 건 없는데? 아, 집 쓸데없이 크고 넓어. 역시 예, 미국 쪽 집인가?
그런 듯.
확실히 미국이 집이 넓어. 이건 확실히 부럽긴 하다. 이 곰인형 좀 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안 뜨지? 애기방 확인 완료. 근데 여기 집주인은 죽었냐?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지?
땅 주인이 뭐 조사해달라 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고. 부동산 업자가 이제 조사해달라는 거지.
응.
아니, 왜 이거 가이거 계수기 멀쩡하지? 이것도 뭐 쓴 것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정신력이 낮을 때 볼 수 있는 귀신을 이런 걸로 측정하면은 볼 수 있는 것 같은데.
음. 음. 어, 좀 올라갔는데? 아닌가? 여기 Ouija board 어디 갔냐?
온도는 그대로. 그냥 이번에 귀신 종류가 다른 거 아니야?
없어? 그럴 수도. 이제 대화를 하지 않는 그런 귀신인 것 같아.
아, 차단기.
방금 조금 올라갔는데? 올라가지가 않아 이거.
한번 기시 가서 한번 봐봐야겠다.
어, 한번 체크 좀 해줘봐. 나 계속 찾고 있을게.
귀신 공격성은 10% 올라갔다 잠깐 내려갔네. 60초 전에.
음,
정신력은 80%. 내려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 시간 따라 달라지는데.
음.
유령 종류 쓰는 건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그러니까.
EMF 탐지기로 주변에 있는 유령을 탐지했대.
아, 탐지했대?
어, 했대 했대. 체크 표시돼 있어.
아, 이거 내가 그거 아까 한 거 같은데?
아니 게임 끝내는 건 뭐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네.
멀티 한번 해야 될 듯, 이거. 다른 사람들이랑. 약간 좀 고인물이랑.
어. 고인물이랑 하면서 좀 배워야 되는 것 같아.
음.
아니면 우리가 하는 걸 유튜브로 좀 보거나.
완전 그냥 머리부터 박치기 하다 보니까.
이런 인형 보통 뭐 있던데.
그러니까.
신발들 있음. 애기 신발.
뭐? 저 올랐는데? 뭐였지?
이거 신발 아니야? 망치도 있네.
아, 망치는 내가 놔둔 거.
아, 저.
이거야?
그러니까 애 키우던 집이네.
어? 올랐는데? 이거?
온도는 그대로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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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말하는 거지?
야야, 온도 내려간다. 우리 나가자, 나가자.
도망가. 아, 이거 하나, 신발 하나만 챙길게요.
먹을 수 있음?
신발을 먹는다고?
아니, 템창에 가질 수 있어.
이거 하나 가져왔어. 이렇게 모든 아이템을 <laughs> 가져오면 되지 않을까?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니다. 이건 아니고, 딴 거 그냥 다 가져오면.
잠깐만, 귀신 공격성 지금 5거든? 아니, 4거든?
지금 물건 뺏겨서 화난 건가?
7까지 올라갔어, 7까지.
물건 뺏겨서 화난 듯?
바로 내려가고. 문 잠깐 못 닫고 있나, 이거?
아, 그런 거 없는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아, 안 돼.
7까지 올라갔다. 지금 아직 30인데?
물건 가지고 나오면 안 되나, 이거? 온도계 한번.
아, 아니면 이거 집에 있는 물건 싹 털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 털어오자. 뭘 할 수 있는데.
잠깐만, 템창 2개 비워놓고 온도계만 들고서 지금 0이니까 가서 털고 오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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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1이긴 한데.
여기 상관없어. 야, 잠깐만, 지금 불빛 좀 흔들리는데 저거?
아, 빠르게 들고 나오면 괜찮아.
그 아까 애기방 가가지고, 애기방에 내가 볼 때 제일 그거 같거든? 여기 아니고 그냥 그 가이거 계수기 움찔거리는데 그냥 싹 다 털고 나오면 될 듯.
홈 수 있어.
애기방에 내가 볼 때 제일 여기다, 여기. 애기방 와봐, 애기방.
어,
여기서 계속 가이거 계수기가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다 먹어.
난 털었고 빨리 나가자.
나가, 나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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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다 털어, 다 털어. 추워졌다, 더 추워졌다. 뭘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다 타버릴 거야, 우리 거 이제.
이게 현대 문명의 힘이다.
여기서는 또 없는데? 또 이제 안 된다, 여기서는 가이거 계수기가. 뭐지?
이게 물건들이 아닌가 본데.
아니면 가지고 나오면은 효과가 사라지나? 아하.
다시 돌아가 볼까? 다시 돌아가자. 여기다.
응. 스태미나 좀 아끼고. 나 안 보여가지고 좀 비춰주면서 가자.
어허.
가이거 계속 해봐.
어, 하고 있어. 어, 여기. 여기
야, 인형 털고
인형.
신발 털고 나가자.
<laughs> 네가 사- 네가 사람이야?
싹 다 훔쳐 그냥. 분노 안 오르는데 귀신.
이제 해탈했나 봄.
그럼 바로 다시 털어.
인정. 아니 근데 이거 살짝, 아, 뭐지? 이거 뭐 적은 것도 없어 귀신이.
애기방 와보세요. 그냥 저기서 뭐 해야 되는 것 같아.
어, 아니면 잠깐만. 책?
반응 없지 않아 근데?
어, 반응이 없네. 애기방인가 결국엔?
일단 털어봄.
<laughs> 야, 이 누가 나쁜 놈이냐 이러면은 이제
당연히 이제 나쁜 짓을 저지른 귀신이지.
저런. 나 이러면 내가 귀신이어도 죽이고 싶겠다. 다 털어가는데
많이 털었는데 우리?
집안 살림 다 털어가는데.
네, 공격성 계속 0이야. 더 털어 더 털어.
이게 어,
올라가는 반응 보니까 그 가이거 계속이 있던데 거기서 털어야 돼.
아, 오케이. 어,
거기로 와보세요.
감자다. 어, 야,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존나 수상하게 생긴 감자를 얻었어.
응? 수상하게 생기긴 했네.
어,
야, 깽판 쳐 깽판 쳐 여기. 다 그냥 무너뜨려 그냥 집에 있는 거.
다 그냥 씨발 우리 거임. 옷, 어, 왜, 어, 그거 어떻게 하냐?
야야 화났다 화났다 화났다. 깜빡거린다 깜빡거린다.
빠꾸쳐, 빠꾸쳐.
아 살짝 화나네 살짝.
아, 그래? 이렇게 계속 자극하다 보면은 뭐가 나오나? <laughs> 아니야, 참. <laughs> 물건을 왜 이렇게 많은데, 이거.
계속이 들고 아까 그 방 가자. 30% 올랐어 지금.
개빡,
털린 거 보였나 봐.
쓰레기 같은 놈.
여기서 설마 이쪽 차로 오진 않겠지? 괴물이?
모르겠는데.
일단 가자. 0이다.
애기방 가서 다 털자.
저런. 아, 약자 멸시.
어, 나 좀 비춰줘, 안 보여.
여기. 너 근데 그 어깨에 손전등 하나 이고 있는데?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신발. 어, 야, 이거 파랑색. 어, 아닌가?
응?
아, 이거 빨강 색깔이네. 빨강 색깔.
귀신 화났는데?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6인데 지금.
<laughs> 다 털어, 다 털어.
다시 내려갔어, 다시 내려갔어.
이건 확실해. 아니, 여기 가져오면 또 사라지네. 그 능력이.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저기 있는 거 다 털어오면 되지.
음.
싹 다 털어오면 하나는 반응하겠지. 저 공간에 뭔가 있는 거 아니야?
상어 어디?
우리 아까 가이거 계속이 올라왔던 공간에.
아, 또 빡쳤는데 4, 4?
여기서 녹음기하고
그 녹음기 하나 챙겨가지고 녹음 한번 수첩 아까 저기 놔두고 갔는데 나.
수첩 있음 너?
그럼 놔두고 와야지 애가 뭘 적어준다 해가지고.
놔두고 와서 녹음기로 뭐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런가? 가보자 일단. 잠깐만 지금.
아, 녹음기하고 수첩이 두 개 다 그건가 보네.
아 근데 지금 좀 빡쳐있는데 얘? 지금 3 정도야 3.
3. 살짝 기다렸다 가자.
많이 화났나 보네. 이 정도 가져오면 화낼만해. <laughs> 아니 너무하긴 해 이거. 이 정도 왜 가져오는 거야 자꾸. 어, 빡쳤다. 이제 안 빡쳤다. 가자.
어, 가자, 가자. 가서 내가 이거 물어보는 거 한번 해볼게.
애기방? 아니면 어디?
애기방, 애기방.
오케이. 이거 뭐 적어준 거 있나? 적어준 거 없음.
어, 그거 애기방을 들고 가자.
가자. 옷은
그 내려놔.
뭐? 이거?
어, 수첩.
어, 야, 야, 개빡쳤다. 개빡쳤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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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쳤어. 야. 아, 씨부레. 또 <laughs> 죽어라.
난 숨었어.
아. 어, 이번엔 좀 생김새가 다르다.
어, hi. <laughs>
너 죽었니?
아니, 너 시체 타고 들어왔음. 나 숨어있는데.
<laughs> 너도 가야겠지. 어, 예, 문을 통과해버리네.
여기 딱 봐도 숨는데 숨었음.
어, 나도 지금 니 보고 있음.
귀신 어때? 나 근데 아까 거기 숨었다 죽었는데.
그래? 문 제대로 안 닫은 거 아니야?
그런가? 그럼 그 확실히 그럴 수도.
아직 입김 나오나 좀 기다려야겠다.
<laughs> 우리가 자꾸 <laughs> 물건 빼가니까 개빡쳐가지고 죽였네. 아, 빡칠만 해요. 아직 주변에 있는 것 같다?
어, 있어. 소리 들려.
어, 오씨.
앞에 있는데 바로.
여기 지금 바로 앞에 있어.
어, 안녕하세요?
너 죽어? 닫아, 닫아, 문 닫아. 아, 너 걸린 것 같은데, 이게? 걸렸네.
아이고야.
죽어야겠지? 정신력 다, 좀 달라.
이번에 다르게 생겼네? 아, 애가 귀신이 아닌 것 같은데? 애 엄마가 귀신이고.
걔 귀신, 아, 귀신 완전 화났네. 아, 근데 이것도 실패네.
Welcome back. I've got some jobs ready for you.
유령 탐지는 성공해가지고 25달러 받았는데,
뭐 한 게 하나도 없냐, 어떡해. 유령 종류가 원령.
112달러인데?
전 모드에서는.